우리가 그 시편에 있는 말씀을 그 보았는데요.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어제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시편 팔십사 편의 말씀을 보았고, 오늘은 팔십육 편에 있는 말씀을 보는데요. 팔십사 편에서 개인적인 간구시가 팔십육 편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팔십육 편을 봅니다. 어, 요즘 어, 산불이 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음, 오늘 아침 신문 보니까 이만여 명이 이재민으로 어, 그 피해 있고 한 이십여 명이, 에, 이십여 명의 사상자를 냈더라고요. 그런 아주 어려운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데, 에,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게 되면 어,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이제 보고를 합니다. 사울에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사울 왕에게. 에, 그런데 다, 에, 그 보고 내용이 뭐냐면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고 어, 이제 보고를 하는 겁니다. 하길라 산에 숨어 있을 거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사울이 일어나서 이제 광야에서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어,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이제 십광야로 내려가게 됩니다. 자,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어, 다윗은, 다윗은 사울에게 있어서 이제 숨어 있는데, 에, 이제 그 숨어 있는 그곳을 어, 십사람이 와서 어, 이제 다 아, 알리게 되고, 어, 그래서 삼천 명을 데리고, 어, 이제 십광야로 찾아 내려갑니다. 근데 이 과정 속에서 보면, 어, 이 다윗은, 어, 완전히 도가니에 든 쥐입니다. 삼천 명이 이 다윗을 찾아 나섰을 때에 다윗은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간신히 피해서 도망가 있습니다만은 어디로 도망갔는지를, 그래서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는 그러한 보고 내용을 듣고 어 이제 사울 왕이 삼천 명을 데리고 가니 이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어 이런 기도를 드리잖아요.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듣겠나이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잖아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제가 듣겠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찾고 어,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 그냥 주님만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급박할 때, 급박할 때, 정말 어려움에 닥쳐 있을 때, 그리고 상황이 아주 위급한 그 상황 속에서 어떤 기도가 나오는지 이제 오늘 이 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눕니다. 환난 날에 간구하는 내용이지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 뭐 하소서 하소서 하는 그 기도가 여섯 번이 나옵니다. 여섯 번이 나와요. 칠 절까지 여섯 번이 나오는데 얼마나 갈급했으면, 얼마나 급했으면 이렇게 기도했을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해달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시편 삼십일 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이제 첫 번째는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하고 기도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부르짖음이에요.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그렇습니다. 어, 내 영혼이 지금 어, 죽음에 그 다다랐을 때에, 또 적들의 포위를 당할 때에, 또 어, 사울이 삼천 명을 데리고 포위할 때에 얼마나 절박하겠어요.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보존하소서 그렇게 에, 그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 이 절 하반절에 보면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주님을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 종을, 주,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하는 그런 시편 십일 편에 있는 말씀이 있어요. 종을 구원하소서. 세 번째, 삼 절, 삼, 삼 절, 네 번째 간구입니다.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부르짖나이다. 종일 부르, 부르짖나이다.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팔십육 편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시편 오십육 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그 영혼이 얼마나 아, 그 우울하겠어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얼마나 처지겠어요. 얼마나 그 자신의 그 상황 속에서 그 마음이 얼마나 옥죄겠어요. 그때에 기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다섯 번째로 합니다. 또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주는 이런 분이십니다 하는 고백을 하는데요. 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예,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부르짖는 자의 그 간구를 들으시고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시편 백삼 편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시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제 여섯 번째의 부르짖음이에요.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기르, 기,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탄식하오니, 탄식하면서 부르짖는 그 기도를, 그 소리를 들어달라고 하는 간절한 부르짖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제 여섯 가지 그 간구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종을 구원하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기쁘게 하소서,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또한 간구하는 소리를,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급박할 때에, 또 상황 속에서 정말 처절할 때, 또 어, 한순간이 어려울 때 우리는 어느 때는 깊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가, 주님께서 제, 저에게 뭐라고 감동하시는가 귀를 기울이고 어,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어, 들을 준비가 돼 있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아멘 할 수도 있는데, 상황이 급박할 때, 처절할 때, 삼천 명이 몰려와서 완전히 둘러쌀 때에 그 상황은 아주 처절한 겁니다. 그 상황은 앞뒤 볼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럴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섯, 여섯 가지로 부르짖는 그 간구의 소리를 보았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뭘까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 달려 돌아가시는 그 상황 속에서의 그 급박한 상황 속에서 어, 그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그 마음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이제 칠 절 말씀 봅니다. 칠 절 말씀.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신, 하십니다. 예, 하실, 하실 줄 믿습니다. 하십니다. 하는 그 확신이 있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이 절에 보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을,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우리가 전에 보았던 말씀이죠. 주님 앞에 그야말로 위로받기를 거절할 정도로 그렇게 손을 들고 간절히 기도했던 그 부르짖음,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러싸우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님께서 내게 응답 주실 줄로 믿고 확신을 가지고 어, 기도하는 그 부르짖음의 모습을 우리는 칠 절에서 확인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결정적인 그 이유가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의 그 모습 속에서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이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종을 구원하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또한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그런 급박한 기도를 드릴 때가 있을 터인데 그럴 때마다 확신을 가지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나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